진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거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 칠십 년 기간 이후에 때가 차서 하나님의 섭리로 단계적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 재건 사업을 위해 무척이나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 재건 사업을 위해 애쓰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유대인 혈통과 우상의 신앙이 혼합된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웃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에스라 사 장을 보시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함께 성전 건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함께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을 비롯한 이스라엘 족장들이 그들의 요구를 이런지야 거절했습니다. 다음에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라 사 장 삼 절입니다. 스룹바벨과 에스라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왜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요구를 거절하였을까요? 오늘날 일반적으로 누군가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원하면 같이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의 요구에 대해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거절당한 사마리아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서운했을까요? 그 당시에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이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할 때에 가장 가까운 이웃 사람인 사마리아 사람들이 도움을 제공하려고 온 것입니다. 그 도움을 주려고 한 이웃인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이 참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봉사와 관련된 특권과 축복에 참가하고자 하는 소망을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구하노라 라고 선언하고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좋은 이웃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 누가 우리 자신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는데 그걸 이런지야 냉정하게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영적인 안약을 통해 그리스도와 사단 간의 선악 간의 대쟁투의 장면을 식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일 유대의 지도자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우상 숭배가 들어올 문을 열게 되기 때문에 그들의 도움을 단호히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몸과 정신이 우상으로 범벅이 된 사마리아 사람들의 불성실을 분별했다 이 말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의 동맹을 통해 얻는 도움보다도 더 중요한 영적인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을 순종함으로 받을 축복과 비교하면 그들의 도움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하는 주의 백성들과 유지해야 할 관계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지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무슨 언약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전에 옛터에 세운 제단에서 자신들을 재헌신한 입장에서 세상 사이에 분명한 경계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잘 알고 있으면서도 그 요구에 복종하지 않은 우상 숭배자들과 동맹하기를 단호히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오늘날 말세에 셋째 천사 기별로서 하나님의 인침을 받을 후보들은 우리의 이웃을 동정심을 가지고 사랑과 진리로 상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원칙을 저버리고 불신자들과 또 오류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신앙적으로 연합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심지어 결혼 문제도 믿지 않는 자와 명예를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회가 심각하게 세속적으로 타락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의 원칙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타락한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교훈하기 위하여 신명기에 세워둔 하늘의 원칙들은 세상 끝날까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 따라야 하는 거룩한 원칙입니다. 참된 번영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계속하는 데 달려 있는 것입니다. 특히 말세에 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믿음과 예언의 은사를 가진 여자의 남은 자손의 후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사람들과 동맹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가 문 밖에 있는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들의 영적 상태를 보십시오. 왜 그리스도가 교회 안에 계신 것이 아니고 교회 문 밖에 있는 것일까요? 왜 말세의 모든 교회들이 뜨뜻미지근하게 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교회가 세상에 대한 사랑과 탐심 때문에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회개와 거듭남의 경험 없이 수십 년간 교회 당만 출입하다가 영원토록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하고 그냥 교인으로서만 살다가 헛된 소망을 품고 무덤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다음에 증언을 보겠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든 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그 전에 전했던 두 천사의 기별을 체험하지 못했다. 사단은 그것을 알고 그의 악한 눈을 그들에게 돌려 저들을 넘어뜨리려 하였다. 특히 말세에 사는 성도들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셋째 천사 기별을 믿은 많은 사람들 중에 첫째, 둘째 천사 기별을 경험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기별인 세 천사의 기별을 경험하는 것은 영원한 본향에 이르는 좁은 길의 등불입니다. 죄와 세상과 철저한 분리와 타락한 단체의 분리의 경험 없이는 결코 하나님의 인을 받을 수도 없거니와 하늘에 들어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첫째, 둘째 천사 기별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을 자신의 매개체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에스라 사 장을 쭉 보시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요구가 거절당하자 유다인들의 성전 건축하는 데 노골적으로 방해를 하였습니다. 에스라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그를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요구가 거절당하자 성전 재건하는 유대인들을 좌절에 빠뜨려 더 이상 공사를 진척시키지 못하게 하려고 바사 왕궁의 관리들까지 뇌물로 매수해서 오랫동안 방해 공작을 한 것입니다. 원래 그리스도인하고 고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타 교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세상과 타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같은 생각은 사단이 주입한 생각인 것입니다. 그 같은 세상과의 타협의 정신은 결코 자신의 영혼의 성전을 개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당신께 전도하기 위해서 또는 화평을 얻기 위해서 하늘의 원칙을 세상과 타협한 적이 일체 없었습니다. 도리어 당신이 오신 것은 덤을 주기 위해서 서로 분쟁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복음의 진리로 말미암아 불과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거룩한 원칙을 양보하거나 타협을 하면 당장 큰 이익이 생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결과는 항상 불행과 영적 손실로 끝나게 됩니다. 사단은 아첨하는 유혹을 통해서 교회에 자신의 세력들을 들여보내고 그리고 타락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말세의 라오디게아 교회는 뜨뜻미지근하게 되어 주님께로부터 토하여 내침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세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순례자요 나그네입니다. 자신들을 인도하는 영생의 좁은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와 마음을 이끄는 유혹에 항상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통해 경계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사업에서 가장 무서워해야 할 원수는 공공연한 원수가 아닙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처럼 부드러운 말과 아름다운 입술로 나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우호 동맹을 구한 자들이 보다 크게 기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 역사가 끝나가고 있는 오늘날 이십일 세기 이 은혜 시기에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끊임없는 경계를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의 싸움이 끊임없는 것이지만 아무도 홀로 싸우도록 버려둔 바 되지 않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한 사람들을 돕고 보호하십니다. 특히 짐승의 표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예수 믿음으로 지키는 것을 즐겨하는 자녀들은 하늘의 천사들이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남은 자손의 사명과 관련된 증언을 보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돌아온 방랑자들이 수행한 복구 사업과 개혁 사업은 이 세상 역사의 마지막 시대에 이루어져야 할 영적 회복 사업을 묘사한다. 말세에 사는 여자의 남은 자손의 영혼의 성전 재건 사업은 하늘 지성소에서 성소 정결 사업을 하시는 우리의 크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사업과 일치 단결된 사업입니다. 이와 같은 조사 심판과 하늘의 천사들의 인천 사업이 마치면 우리 예수님은 오늘날 이십일 세기 은혜의 시간 안에 속히 오십니다. 학개서 이 장 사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